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곰자입니다. 제가 아주 오랜만에 라이브를 이유인즉슨 일주일 전에 업로드했던 영상 숨김에 80리터짜리 수납함 선물로 드리는 당첨자 발표하는데 그냥 기계가 한 번에 쓱 하면 재미가 좀 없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벤트를 가져오기도 했고 해서 옛날식으로다가 이렇게 종이로 하나하나 뽑아볼까 해가지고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베이지색 3단 가져가실 분입니다. 뽑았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어떡해. 이거는 기권표, 기권표. 이거는 저희 남편이 달아주신 댓글이거든요. 남편한테 주면 뭐래. <laughs> 아, 당혹스럽다. 다른 분에게 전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다시 뽑을게요. 갈색 반투명 수납장 가져가실 분 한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뽑아주세요. 여기 하나만 뽑아주세요. 네, 네, 하나를 주셨고요. 바로 열어볼게요. 오! 대박! 보보보님. <laughs> 지금 라이브에서 활발하게 해주고 계시는 보보보님이 당첨됐어요. 오! <laughs> 야, 이 묘미가 있네. 이게 너무 좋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보보보님. 그 다음에 두 번째, 신발도 수납할 수 있고 모자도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수납함 가져가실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강아지가 뽑아줄 겁니다. 예, 저희 가족들이 다 뽑기로 했기 때문에 요 중에서 하나 뽑아줄 거예요. 라떼야, 여기 하나 뽑아주세요. 라떼씨, 여기 하나 뽑아주세요. 뭐, 이거 냄새 맡았다. 딱 요거 하나 뽑았습니다. 임명희님이 되셨어요. 임명희님. 마지막 한 분은 제가 제 남편을 뽑아버려가지고 기권됐던 제가 마지막으로 뽑았습니다. 짜잔! 풀오삐님 추첨되셨습니다. 세 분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세 분은 제가 댓글 달았던 거예요. 대댓글로 당첨 안내 보내드릴 테니까요. 확인하시고 정보 담아주시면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